나온 거 하나만 쓰는 거거든요.
그럼 하나만 하나씩 굴리죠.
네. 아니 선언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몇 배 확대할 건지 선언을 해야 돼요. 쏘기 전에.
몇 배 자신이 목표 수면 몇 명 목표 수.
근데 이게 도박 같은 거예요.
총 확대
3배 확대해서 마나를 3번 썼는데 3번 굴린 게 다 데미지가 똑같이 나와버리면 하나 마나인 거예요. 어떡하죠? 그냥 목표 확대를 할까요? 데미지 확대하지 말고.
목표를 확대하면은 딜이 더 세나요?
세 놈한테 예, 전체한테 딜을 할 수 있는 거죠.
전체에게 딜을
그럼 목표가 나을 것 같은데?
예, 그건 도박은 아니에요.
참고로 이 녀석 이지 앞은 안 됩니다.
마나 몇 남았냐? 두 번밖에 못 쓰네.
이거 여기 흑고블린하고 고블린 로드만 가능합니다.
이제 앞에는 안 돼요? 왜요?
네, 사선.
알겠습니다. 그럼 니키 앞에 거랑 저기 뭐야, 혼 뭐야 제 이름이.
홍민.
혼민.
혼민 앞에 거 쏘겠습니다.
네, 두 번 굴려주세요.
목표 확대해서 에너지 뭐 어디 갔어? 이거 아까 찾아놨는데 <laughs> 여기 있다. 일단 왼쪽 거부터.
근데 왜 지구님은 절로 가셨지?
왼쪽 거.
지구님 왜 저기 맨 끝에 가셨어?
나 저로 안 갔는데?
예,
저 왜 가 있어 저거?
제 쪽이 절로 가고 있었어요. 자, 통해 첫 번째 거 맞아.
나 저 원래 니키 뒤였어요 원래.
니키 뒤였나요?
네. 이쪽인가 이쪽인가 그랬는데 아닌가?
예, 일단은 근데 여기 있었어요. 여기 아까 지구님 이 어둠 속에. 일단 첫 번째 거가 흑고블린인가요? 고블린 로드인가요?
왼쪽 거예요 왼쪽 거.
핑 찍어주세요.
아니 왼쪽 거. 니키 앞에 거.
이건가요?
네.
니키 앞에 거 통했습니다.
네.
나 왼쪽 오른쪽 제가 약간 조금 왼쪽 오른쪽 구분 못할 때가 있어요.
네.
순간적으로
그때 쏘할 때 그러시더라고요. 데미지?
그러는데
데미지 해요?
목표 수니까 한 번 더 굴리셔야죠. 고블린 로드 거.
보스한테.
네, 두 번 다 통했습니다. 흑고블린 데미지 굴려주세요.
네. 두 개 다 굴려 그냥. 두 번 다 굴려.
화이팅.
아, 일단 보스한테 많이 들어갔어.
자, 6댐, 10댐. 자, 보스 크리티컬 터졌습니다.
오,
보스 크리, 아 이것도 크리 있어요?
오,
네.
오,
일단 저 니키 앞에 건 어떻게 됐어요?
니키 앞에 거는 6댐이니까, 6D니까는 8데미지.
8뎀. 8데미지.
애가 막 한 대 화살을 맞고 완전 꼬릅니다. 그리고 고블린 한 번 더 굴려주세요.
안 죽었어요?
네, 안 죽었습니다.
이제 보스 크리 들어갑니다.
네.
제발. 아,
10하고 6.
10하고 6. 총 몇 점인가요?
18점이요.
와.
정확한 마법 화살이 크기가 조금 커지더니만 고블린 로드의 심장을 꿰뚫고 뒤로 날아갔습니다.
헤일러 NPC가 한 건 했다.
자, 10점 빼주세요. 정신점.
네. 역시 나눠 쏘는 게 탁월한 선택이었어.
자, 이렇게 됐고 고블린 대장이 죽자 흑 고블린이 자결합니다. 갑자기. 자기 배에다가 칼을 꼽아서 그냥 죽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충성심이.
어?
이겼습니다.
루팅, 루팅, 루팅.
튕겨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두둥뚱뚱 뚜둥뚱뚱뚱.
저 술도 다 깼어요, 완전.
마지막에 크리 터지네. 아.
중간에 다 깼어.
마지막에 크리가 터지네, 이분들. 자, 그러면은 루팅, 즐거운 루팅의 시간. 자, 일단
아무것도 한 게 없어 나는.
채팅에 적어주세요.
흑고블린 두 명한테 오케이. 네, 흑고블린한테서 159. 일단 제가 적을게요.
공유노트에 마스터가 적을 거예요?
네.
네, 제가 적겠습니다.
그러면 말로만 알려주세요. 말로만. 공유노트에 적으시고.
일단 흑고블린에게서 150골드 나왔고, 고블린 샤먼에게서 뭔가 쓰다만 조그마한 돌멩이가 보이네요.
네. 네.
이거를 정확한 가치를 알려면은 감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쓰다만 돌멩이. 저 뭔가 수상해.
감정 있나? 니키한테?
내성 강한.
그리고 고블린 로드한테서 나온 거는, 예, 고블린 로드는 갑자기 탈탈 털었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보물 감정 있어요, 니키한테.
그 이상한 돌멩이는 몸빵 좋은 사람이 들어요.
그거는
뭔가 수상하니까.
네, 네.
어느 쪽이 더 비싼지를 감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보물 감정.
아, 비교구나.
네. 네.
네.
가격 판정은 안 돼요?
가격 판정이요? 굴려보세요.
있어? 9.
네, 가격 판정은 안 됩니다.
네.
이 돌멩이에 얼마인지를 모르겠습니다.
너무 낮게 나.
네. 일단 그럼 앞으로 가가지고 저기 빛에 뭐가 있는지 보죠. 이제 끝난 것 같은데.
가자.
아, 그리고
가자.
드디어.
가자.
아, 힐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힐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보스라고 했으니까 뭐.
아, 그래도 안전하게 하고 가죠.
혹시.
아, 그래요? 힐 해주세요, <laughs> 이진님.
근데 왜 이지님 힐을 많이 했는데 MP가 많네?
어? 그러게?
기분 탓인가?
안 빼셨나?
이지님 레벨 2라서 힐할 때 저거 정신점 소모가 적어졌어요.
아, 그래요?
아, 더 적어요?
아하.
근데
그러면
레벨업 하면 할수록 마법사는 강해져요, 더.
나중에 헤일러가 그러면은
헤일러 나중에 기대는.
그 대신에 그만큼 정신 경험점이 많이 필요해요, 스스로는.
나중에
3점 소비하는군, 한 번 쓸 때마다.
얼마 안 쓰네.
역시 힐러가 최고야.
자, 굴리신 다음에 알아서 이제 회복해 주세요. 저는 이 다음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네.
굴려봅시다.
17 하고 2D, 8? 8? 안 된 거예요?
아, 아,
뭐 어떻게 된 거죠?
숫자 8이 나왔네.
1더블 아니에요. 1, 2예요, 1, 2.
1, 1 아니면 다 들어가요.
1,
아, 그래요?
네, 11이 아니면은 무조건 성공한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1, 2. <laughs>
대실패만 아니면 돼요.
대실패면은 이건 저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마법 실패.
고통받는.
자,
과연 혼민힐
회복량.
회복 이제 알아서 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회복하시면 되고요.
5D면 7 플러스 7 이제 니키.
7 올리고.
네, 니키 힐.
아니, 아니, 아니. 아.
8. 8D면 9네요. 네, 됐습니다. 자, 힐했으니 앞으로 앞으로
자,
갑시다.
니키가 고맙네 라고 하고 외치고 막 좋아하면서 갑니다.
빛 속으로.
저
오케이.
왠지 여기 절벽 있고, 네,
그렇게 하니까는 밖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바퀴 네.
그리고 자, 멈춰주세요. 이거를 이제 복사해야 되니까.
마스터, 우리 이거 18라운드짜리 버프 끌까요, 이제? 어떻게 해요?
루팅하는 동안 꺼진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거 풍경이면
여기 어디야? 뭐야, 또 보스야?
음악이
아니에요. 아닐 거예요.
쟤 뭐야?
뭐예요? 보스예요, 설마?
보스야?
아닌데. 얘 잘못 그냥 붙여진 것 같은데.
눈앞에 고블린 로드가 풀석하고 죽어 있습니다.
뭐지?
죽어 있다고?
여기 옆에 보물상자 있는데요?
네.
가보자.
설마
아니, 이거 저거 누가 이미 잡은 것 같아.
아, 그래요?
그래요?
누가 잡은 거 아니에요?
여기.
글쎄, 여러분들은 여기 비밀을 아무것도 모릅니다.
니키 피가 그대로, 니키 피가 회복이 안 돼 있어요.
플러스 9를 하시면 어떻게 해요?
이게 아닌가?
이게 아니에요.
17.
그러니까 자기 토큰 클릭한 다음에 숫자를 클릭하면은 그러니까 전체 선택되어 있어요, 숫자가. 그럼 그 상태에서 마이너스 3을 하시면 됩니다.
네. 아, 그 상태에서 해야 돼요?
네, 그 상태에서 해야 됩니다.
오케이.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보물상자부터 볼래요.
잠깐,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네? 아, looting, looting, looting?
기다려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기다려봐. 여기서 위험감지 좀 굴려볼게요.
네.
아, 그러게요.
있어요? 보물상자에 뭐 위협 같은 게?
네. 보물상자에서는 전혀 위험한 게 없습니다. 평범한 보물상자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발자국 추적 한번 굴려볼게요. 누가 왔다 갔는지. 저기, 아야, 여기서.
예, 알겠습니다. 굴려주세요.
그지 같네. <laughs>
오케이. 어차피 이건 방금 한 거니까는 여러분들은 피 발자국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고블린 로드의 발자국 같습니다.
니키도,
왜 제가 죽었지?
니키도 수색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서 여기 쭉 발자국이 동굴로 이어졌습니다.
네.
어?
어,
그러면은 봤어야 됐는데 우리가? 왜 못 봤지? 아, 그 고블린이
일단
이,
잡고 이쪽으로 온 건가?
그 안에 그 시체 발 잘라갖고 와서 여기 한번 대조해볼까요?
고블린 샤먼.
발자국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고블린 로드는.
음,
어, 그러면 그놈이 죽이고 올라간 거구나.
음,
동족을 잡았다고?
왜 그런지는 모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음.
이거,
아, 아까 걔 한 마리 살려둘걸. 그럼 물어봤을 텐데.
아니죠. 어차피,
자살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럼 까보자.
뭔가 비밀인데 마스터가 밝히기
이거.
네.
싫어서 자살시킨 거야.
자, 근데 여러분 잠겨 있는 것 같습니다.
자물쇠 열기 있습니다.
자, 열어주세요.
철컹철컹.
제발!
열 수 있어요. 빨리. 열 수 있다고 해.
자, 이거 몇이었나? 죄송하지만 안 열립니다. 첫 번째 자물쇠.
아!
어,
그럼 두 번째 자물쇠.
두 번째 거 해주세요.
네.
부시지 못하나? 숫자 높다.
열렸습니다.
오!
오! 뭐 들어있어요?
열렸는데 안쪽에서
네.
이거 얼마였어? 아, 이것도 굴려야 되구나.
위험 감지 없다고 하지 않았나?
오케이. 800가멜이 있습니다.
마스터, 안
오.
빌림.
열린 게 아래쪽 거예요? 위쪽 거예요?
아래 거요. 이게 열렸습니다.
그거 안 열린 거 가까이 가서 제가 살펴봅니다.
자, 살펴보더니만
아,
평범한 보물상자 같습니다. 일단은.
그 안 열리는데 자물쇠 때문에 안 열리는 거예요?
통째로 들고 가면 안 되나?
아니면은, 뭐라고 말해야 되나. 뚜껑하고 밑에 통 있잖아요. 그 사이에 약간의 틈도 없어요? 종이 한 장 들어갈 만한 틈도 없어요?
네, 아주 여러분들 진공 포장 아시죠?
네.
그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에이, 나와.
자물쇠 열기 이거 한 번밖에 안 돼요?
네.
종이 한 장 들어갈 만한, 음.
통째로 그럼 못 들고 가요, 이거 상자?
레벨 올라간 다음에 제시도 가능하지 않나요?
가능은 한데,
이거 들고 가자, 상자를.
네, 들고 가요.
아, 갖고 가요. 그럼 들 수 있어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무겁나요?
들 수 있나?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어떻게 들지?
저 혼민.
얍!
힘센 혼민 가요.
모든 상자를 들려고 했는데 들리지 않습니다.
바닥에 붙어있나?
그런 게.
이식.
아,
얘 루팅했어요. 얘 죽어있는 애?
아무것도 없습니다. 먼지만 나오네요.
상자 부셔버리라고?
어떡하지?
어,
상자 부셔.
상자 부실 건가요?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누가 공격 굴려주세요. 이건.
니키 굴려봅니다.
이거
네.
포션, 맞아. 포션 들어있으면은 깨질 텐데.
제발. 아!
적당히 되는 것 같은데? 자물쇠만 부시면 되지 않아요?
자,
자물쇠만?
자물쇠가 내장형일 수도 있잖아요.
단검으로 때렸는데, 단검으로
네.
어,
때렸는데, 철제 상자를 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마스터, 그 열쇠 구멍이 있는 거죠, 이거 지금?
열쇠 구멍이 있습니다.
근데 그 열쇠 구멍이 자물쇠,
근데 나무 상자를 치는데 철 소리가 났습니다.
네.
방금.
왜?
마스터?
네?
그 열쇠 구멍이 자물쇠가 따로 밖에 달려 있는 거야? 아니면 자물쇠가 안에 내장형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걸쇠가?
아, 내장형입니다.
그렇구나.
왜 철 소리가 나?
니키님 판단하겠습니다. 니키님은 나무를 때렸는데 왠지 모르게 철을 때렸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군요. 다른 분이 와서 때려보면 안 될까요? 혼민으로?
이분들.
맞아. 타격이 있는 사람. 이진님?
진짜 종이 한 장 들어갈 틈도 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뭔가 중요한 게 있으니까 막
이거 나무라고 그랬죠, 근데 나무인데 쳐보니까 철 느낌 난다 그랬죠?
네.
부실라면은 앵간하게 크리가 떠야 될 것 같은데.
안에 잠깐만, 마스터 여기 뭔가요? 여기
물 웅덩이입니다.
깊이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조금 더럽습니다.
깊이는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레골라스는 거기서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돌 던져봅니다.
돌 같은 거 못 던져보나?
돌이 바로
네, 돌 던졌는데 그냥 풍덩하고 들어갑니다.
네,
진흙에 돌 던지는 것처럼.
별로 안 깊은 건가 본데 그럼? 깊은 거면 저 상자 던져보려고 그래. 아, 안 움직인다 그랬지?
안 들려요. 안 들려요.
경첩을 집중 공격하자는데요.
경첩
한번 공격해주세요.
경첩.
경첩을 집중 공격하자고?
네. 일단 니키는 해봤으니까 다른 분들 일단 혼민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혼민으로 공격해주세요.
경첩 공격하기 힘들 것 같은데 여기 절벽하고 붙어있어. 해봐요.
일단은 데미지만 굴려줬는데 역시나 혼민이 broadsword로 공격했는데 두 번 다 명중을 했습니다. 자신이 치고 있는 게 나무 상자가 아닌 거를 깨달았습니다. 이건 철상자다.
제가 굴려보죠.
무늬만 나무인 금속인 거야?
난 굴릴 필요가 없겠다.
글쎄요. 아니요, 명중, 이건 펌프불난 거예요? 모두.